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부터 4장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라기에 나오는 마지막 논쟁으로 하나님께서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한다 하시고 백성들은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라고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무시하고 말로 대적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며 우리가 언제 그렇게 하였습니까? 라고 따져 묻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완악한 말이 무엇인가요? 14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냐. 15절에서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무감각에 빠져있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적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성경은 정한 날, 그때에 용광로 불같은 날, 내가 정한 날이라는 여러 가지의 표현을 사용하며 심판의 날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교만한 자, 대적자가 받을 심판은 4장 1절에서 극렬한 풀무부 같은 날에 초계 같을 것이고 뿌리와 가지가 남지 않는 완벽한 심판을 받을 것이며 의인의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이고 18절에서는 의인이라 그들을 부르며 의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고 4장 2절에서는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을 복이 무엇인가요? 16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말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시고 17절에서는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며 18절에서는 악인과 분별하시는데 악인은 불로 심판을 받지만 의인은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4장 2절에서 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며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뛴다는 완전한 치유, 완전한 자유, 완전한 기쁨을 누리며 악인을 밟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받을 심판과 의인이 누리는 복만 이야기하며 성경은 말라기를 끝내지 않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라는 표현으로 심판의 날 이전에 모세에게 명령한 법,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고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실 때에 그 말을 듣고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경고도 듣지 아니하면 완전한 파멸을 겪게 된다는 경고로 말라기는 끝이 나고 있습니다.
큐티의안목 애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적자인 악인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중간에 있는 악인도 의인도 아닌 구경꾼이십니까? 오늘 말라기에 하나님과 백성들의 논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모세의 율법을 기억하고 지키며 엘리야 선지자의 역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회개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만지실 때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주시는 복을 우리의 삶에서 누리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오늘 내가 하나님께 돌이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음을 꼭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라기의 6가지의 질문을 통하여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으시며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제 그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온전한 순종을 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말라기의 말씀이 우리 하나님의 심판과 복으로만 끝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심판 이전에 다시 여호와의 율법을 기억하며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회개하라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지 않도록 매 순간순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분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의 삶에 완전한 치유와 자유와 기쁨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